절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는 주 우리 하나님이 숨기시기 때문에 알 수 없는 일도 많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뜻이 담긴 율법을 밝히 나타내 주셨으니 이것은 우리의 것입니다. 우리와 우리 자손은 길이길이 이 율법의 모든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아멘. 아, <clears throat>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저마다 어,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냥 의미도 없이 흘러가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지만, 그 수만큼 또 상당수의 사람들은 자신이 살아가는 삶의 방향, 그리고 삶이 어디로 가는지에 대한 고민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 정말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거죠. 아, 그런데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의 아니라도 자신을 살아가게 하는 중요한 테마, 제가 오늘 설교 원고에는 이렇게 써놨는데, 신념, 믿음, 이것들을 갖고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질적으로 삶을 살아가는 태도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신념을 갖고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그 신념을 잘 갖고 있지 못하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야기는요, 아, 모세에게, 모세 입을 빌어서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나의 말을 들으면 순종하면 이런 것들을 받게 될 것이고, 반면에 이 나의 말을 순종하지 않으면, 불순종하면 이러한 저주를 받게 될 것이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이야기들 속에 마지막 부분에 이십구 절에 딱 선언하듯이 말하고 있는 것이 있어요. 물론 너희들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알 수 있다고 한다면 좋겠지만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알 수 없다. 더불어 정말 본문에서 하고 있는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에 대해서 너희들이 모든 것들을 다 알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고자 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날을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 다 알 수 있다고 한다면 너무나 좋겠지만 우리는 그렇게 다 알 수는 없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이치를 알고 있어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처럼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들이 있으니 그것을 최소한 따라가는 것, 그것이 우리를 이 땅에 살아가게 하고 이 땅을 살아갈 때 의미 있게 할 것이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알리신 것이 있다. 그것은 우리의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직 밝히지 않은 것들은 우리가 지금 당장 알 수 없으니 그것들은 굳이 신경 쓰지 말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것들을 순종하며 따라가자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어찌 보면 아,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하나 물어봅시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에 있는 모든 내용들이 다 이해가 되십니까?
수연이랑 송이는 요즘 이제 사모님이랑 꿀땅을 통해서 성경 공부를 하잖아요. 그 모든 것들이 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진짜 알겠어? 나보다 난데? <laughs> 우리도 성경을 읽어요. 저도 성경을 읽지만 때로는 처음에 보았던 그 성경의 말씀이 다음에 또 보고 다음에 또 보고 또 보면 다르게 다가올 때가 정말 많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이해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지만 정말 그럴 수 있을까? 여러분들도 이제 성경 말씀 말고 제가 여러분에게 설교를 해요. 매주마다 설교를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저의 설교를 온전히 다 이해한다면 저는 정말 행복한 사람이겠죠. 온전히 이해한다는 건 제가 오늘 칼럼에도 부탁이 좀 있는데 여러분 이제 좀 제가 교회 주보에다 쓰고 있는 칼럼들을 매주 매주 계속 쓸 건데 지난주에도 썼고 그전부터 쓰고 있는데 칼럼 계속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의 나름의 고민, 나름의 생각들을 좀 거기다 설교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설교 같지 않은 그런 글들을 계속 쓸 거예요. 근데 거기도 썼지만 어, 우리가 배우고 있는 걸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걸 우리의 습관에 완전히 녹아내야지 그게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이해한다는 것도 성경이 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는 것이구나를 아는 것은 그냥 아수로 끝, 아는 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걸 우리의 삶에 적용시켜야 그것이 성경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설교를 하잖아요. 제가 설교를 하면 여러분들이 저의 설교를 백 퍼센트 이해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저의 설교를 이해하고 아, 나의 삶에서 이렇게 해야겠구나라는 결심을 하고 노력한, 노력이라도 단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지만 제가 원고에는 이렇게 써놨거든요. 아닐걸? 이렇게 써놨어요. 백 퍼센트 이해할까? 아닐 거예요. 당장 일단 오늘은 수연이와 송이가 열한 시 예배를 드리잖아요. 저는 이제 성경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있는 주변의 이야기들도 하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럼 그 이야기 모든 것들이 다 이해가 될까요? 아닐 거예요. 아, 설교뿐만이 아니라 제가 저희 아내와 이제 그 결혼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부부로서의 삶을 하고 있어요. 제가 아내에게 하는 말들을 제 아내는 온전히 다 이해할까요? 또 중요한 게 저는 제 아내가 저에게 하는 말들을 다 이해할까요? 그리고 어, 말이라는 게 이, 겉으로 표현되어지는 언어라는 게 겉으로 표현되어지는 말뿐만이 아니라 어떤 몸동작, 표정들. 그래서 저는 설교 시간에 가급적 여러분들이 저 얼굴을 봤으면 좋겠는데 저희 얼굴에 표정이 있잖아요. 표정으로도 말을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을 다 받아들이는가?
그러지 못하잖아요. 우리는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다 이해하고 있는 척하는 정말 많은 이들을 보게 돼요. 아, 교회 트렌드라는 게 있는데요. <clears throat> 그 유행이라는 게 있는 거죠. 어, 세상에도 보면 뭐 요즘 유행하고 있는 옷들, 메이커들, 화장법들, 아니면 뭐 몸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고, 그 똑같은 메이커를 입어도 어, 그 바지 속에 옷을 넣고 있느냐, 이걸 밖으로 꺼내느냐, 아, 남방을 입을 때, 아, 저는 이제는 조금은 계속 하다 보니까 익숙해지긴 했는데, 저의 세대 혹은 조금 위의 세대는 남방 입을 때 꼭 바지에 남방을 넣어야 되는 세대가 있어요. 하지만 저의 밑에 세대는 정장을 입는 것이 아닌 이상은, 슈트를 입는 것이 아닌 이상은 바지 속에 남방을 넣지 않아요. 그리고 요즘 또 유행하는 건, 저는 아직 이건 잘 안 되는데, 남방을, 그러니까 슈트를 입을 때도 버클을 안 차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우리, 저희 윗세대는, 아, 심지어는 나, 그 티를 하나 입어도 버클을 꼭 차야 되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게 다 흐름이 다 다르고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그 교회 안에도 이런 유행들이 있었단 말이죠. 제가 중고등학교 때 한참 교회에서 유행했던 건 뭐냐면 경배와 찬양이었었어요. 경배와 찬양과 더불어 좀 더 나아가면 큐티를 하는 게 유행이었었어요. 매일매일 성경을 읽으면서 아침이든 저녁이든, 추천하는 건 새벽이었는데 하여튼간 새벽 예배를 못 드리는 사람들이 대신하는 큐티가 유행했었어요. 경배와 찬양. 그러니까 이런 경배와 찬양은 이제는 어느 정도 다, 다 이제 교회 안에 정착이 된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 유행이 시작될 쯤엔 문제가 있었는데 뭐냐면, 교회 안에 이 귀신을 부르는 것 같은 드럼을 넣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때문에 교회에서 싸움도 막 나고 신학적인 논쟁도 막 이랬어요. 거기에 이제 교회 피아노가 있는데 우리는 피아노가 없이 이 건반으로 하잖아요. 전자악기. 전자악기를 넣는 게 말이 되느냐 막 이것 때문에 교회에서도 막 시끄러웠었어요. 하여튼 이제 정착이 됐어요. 근데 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게 아니고, 그때에 비슷하게 비슷한 시기에 대한민국 전체 교회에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지금도 남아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제자훈련이라는 거였어요. 제자훈련이라는 건 그 전까지의 성경 공부는 어찌 보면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다 정도였다고 한다면, 이 제자훈련은 때로는 많이 추천했던 건 일 대일 제자훈련이었고, 하더라도, 어, 일 대일이 못하더라도 일 대 다에서 너무 많은 인원은 한 번에 하지 않고 설교 외에 성경 공부를 하는, 그리고 이 제자훈련은 제자로 정말 키우는 거여서 이 성경 공부를 넘어서서 삶으로 넘어가는 과정들을 하기 위한 것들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 제자훈련이 아, 한국교회에 지금도 여전히 남아있고 해서 어, 순기능도 있었지만 반대의 기능이 생긴 게 있었는데 뭐였냐면, 사람들이 제가 좀 전에 성경을 이해하고 설교를 이해한다면 그 말을 듣고 이것을 자신의 삶에서 흔적으로 남겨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게 온전한 이해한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제가 이번 주 칼럼에다 쓴 게 뭐냐면 습에 대한 이야기예요. 우리 조상들은요, 학만 가르치지 않았고 습만 가르치지 않았어요. 학습을 가르쳤어요. 배우고 그걸 자신의 삶에 새기고 매기며 그것을 따라가도록 하는 것이 학습이거든요. 그래서 이 말의 뜻은 잘 남아있지 않고 그냥 학습이란 단어만 남아있어서 사람들이 좀 오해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자훈련은 전형적으로 학습이 이루어지는 거였어요. 배운 걸, 학한 걸 자신의 삶에 습득하는 것. 그래서 자신의 삶에서 최대한 적용하도록 하는 것. 근데 이 제자훈련을 통해서 한국교회에 유행되어진 게 있었는데 뭐냐면, 최신의 신학적인 학문들을 성도들에게 그냥 다 오픈했어요. 다 가르쳤어요. 성경에 나와 있는 <clears throat> 창세기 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 나와 있는 창조의 이야기들이 단순히 그냥 이런저런 정도의 흐름들이 갖고서 있는 것이다. 오픈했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나와 있는 이야기들 가운데 어떤 것들은 신화적인 이야기들도 있고 어떤 것들은 실제적인 이야기들도 있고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뭐 신화적인 이야기처럼 보인다고 한다면 이것은 어떤 근거를 갖고서 지금까지 왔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다 오픈했어요. 근데 문제가 되어지는 게 있어요. 머리가 커진 성도들이요, 목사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안 들어요. 그냥 말로만 들어요. 그래서 이것이 때로는 잘못된 예화들도 있거든요. 목사님들이 준비하지 못한 예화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 그 예화들을 갖고서 에휴, 저 목사님은 설교 준비 제대로 안 해가지고 이게 잘못된 해석을 갖고서 이야기하네. 근데 이거 이분들은 반만 알고 반만 반은 모르는 거는 뭐냐면, 해석이라는 건 이런 해석이 있으면 이 해석에 반하는 또 다른 해석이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목사님은 그 설교의 필요에 따라서 또 다른 설-, 해설을 하는 건데 자신이 알고 있는 해설만 옳은 것처럼 생각해서 머리가 커지고 많이 공부한, 성경을 공부한 사람이면 사람일수록 더욱더 주장하고 생각하게 하는 게 무엇이냐? 목사님이 잘못된 해석을 하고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해석감만 갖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신이 무엇을 갖-, 알고 있는지 자신이 무엇을 따라야 되는지 잘 모르는 거예요. 오늘 성경 본문 안에 나와 있는 이야기는 뭐냐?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신 창세기의 이야기들이 나오죠. 그런데 사람들은 바라볼 때 성경에 나오지 않는 동물들을 볼 수 있거든요. <clears throat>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지 못했던 아주 화려한 신상들을 보게 될 거예요. 근데 이것이 그 전에 성, 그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언되어진 이야기들 가운데 우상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느냐? 있는 건 알고 있지만 성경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이 잘못되어진 것이네? 거짓말하고 있는 것이네? 라고 사람들이 말할 수 있죠. 제가 몇 주 전에 설교하면서 성경에 담배의 이야기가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성경에 있는 담배 이야기가 없으면 성경은 거짓을 말하고 있는 거고 성경은 온전히 이 땅을 창조하지 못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말해 질 수 있는 것이죠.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경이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말해주고 있는 것처럼 말하고 있는 그 성경이 우리가 경험하는 것들 외의 것들을 이야기하는 건 말도 안 되고, 그러면 성경이 틀린 것이네, 그럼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지 않은 것이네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구 절은 저도 신명기를 뜯어보고 뜯어보고 보다 보니까 이것이 보여졌었어요. 그 전까지 신명기를 그냥 설교를 하기 위해서 읽거나 제가 묵상해서 읽거나는 할 때는 이십구 장 이십구 절 이렇게 다가온 적이 없었었어요. 그런데 새벽 예배 때 이것을 준비하면서 보다가, 아, 지금까지 신약에는 사도 바울이 로마서 일 장부터 오 장까지 이야기를 하면서 이것을 설명한 부분이 있어서 그런 신약에서는 이렇게 되어져 있었는데 구약에서는 이런 설명이 있다는 걸 저는 몰랐었거든요. 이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항상 놀라워요. 성경이 말하는 게 뭐냐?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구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성경이 말하고 있는 모든 것들 우리가 따라야 되겠지만 우리가 만나는 세상은 성경이 보는 것처럼 보는 것 외의 이야기들이 있다는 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 저는 로마서 일 장부터 오 장까지 있는 내용만 갖고서 보려고 했었는데 구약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신명기에서도 율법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예요. 그 자체는 하나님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더 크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다 파악한다고 하나님을 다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구 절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무식하게 딱 하나의 말씀만 갖고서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막 머리가 커져가지고 창세기는 이렇게 쓰여진 책이야. 오경은 이런 배경을 갖고 있고 뭐 율법서 이런 배경을 갖고 있어. 시편이 이렇게 쓰여져서 잠언은 이 세상에 흘러있던 많은 이야기들을 쓴 것이기 때문에 성경에 있는 의미가 없어. 아가서는 솔로몬이 자신의 여인에게 사랑하는 말을 한 말이기 때문에 성경에 왜 들어왔는지 모르겠어. 이런 걸 안다고 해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말씀 하나 갖고 이 땅을 열심히 사랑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것 하나만으로도 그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고? 그러면 내가 그 사랑에 맞도록 나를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나를 사랑하는 존재를 위해서 내가 성실히 살아야지, 그것 하나만 갖고서도 성실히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 국어 시간에 배우면서 대한민국의 최초의 근대 형식으로 쓰여진 소설이라는 게 있다는 걸 듣고서 와, 그런 게 있구나. 이게 뭐냐면 여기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한자라. 읽을 수 있나? 수연이 송이? 엄마는 읽을 수 있어도 못 읽어. 무정이라는 소설이에요. 춘원, 여기에도 이렇게 써 있어요. 춘원 이광수 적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이광수의 무정, 무정이라는 책, 중학교 일 학년 때 이 책이, 이 책이 우리나라의 근대 형식으로 쓰여진 최초의 소설이라는 걸 보고서 아, 그렇게 했구나. 근데 저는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부터 책을 읽어야 된다는 강박관념이 있었거든요. 그래야 내가 뭔가 달라진다라는 거. 그리고 많이 읽으면 읽을수록 더 빨리 읽을 수 있다는 이런 강박. 저희 큰형이 그 저, 저한테 그렇게 가르쳐서 때리면서 막 해가지고 넌 이것도 못 읽냐? 막 초등학교 오 학년 때 형이 읽는 소설 읽으면서 제가 읽어보라 해서 읽었는데, 아니 초등학교 오 학년이 빨리 읽어봤자 어른만큼 읽을 수 있나? 근데 큰형이 제 앞에서 쭉 읽는 거예요. 속도 차이가 너무 나는 거예요. 하, 내가, 내가, 어? 나, 내가 형보다 많이 읽거나 이래가지고 막 해야지. 이런 마음을 가졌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하여튼간 중학교 일 학년 때 무정이라는 소설을 그렇게 배웠어요. 그래서 헌책방을 가봤는데 마침 무정이라는 책이 있는 거예요. 근데 <laughs> 배성현 성도님은 세로로 있는 소설을 읽어, 읽으신 적이 있겠지만 사모님도 세로로 된 소설을 읽어보신 적이 있나요? 아, 성경. 아, 옛날 성경은 세로로 되어 있었구나. 수연이란 송이는 전혀 경험해보지 못할 세로로 서, 책이 쓰여진 때가 있었거든요. 아, 사모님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우리가 어렸을 초등학교 다닐 때는 성경이 세로로 되어 있는 성경이 정말 많이 있었네요. 하여튼간 그래요. 근데 무정이라는 책이 헌책방에 세로본이 있는 거예요. 그 당시에 대부분 가로로 되어 있는 책이 나왔었는데 세로로 있는 책이 헌책방 내 기억으로 그때 한 오백 원인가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아니야, 오백 원도 안 되고 한 일이백 원에 샀던 것 같아요. 손바닥만한 책이었어요. 그리고 내용도 짧았기 때문에 읽는데, 아, 나는 내용도 내용이지만, 아, 내가 교과서에서 배우는 책을 내가 읽는다는 게 난 더 중요했던 것 같아요. 새로 본이지만. 그러면서 그 책을 봤는데 그 책의 여자 주인공 이름이 영신이거든요. 영신이란 이름이에요. 영신인데 이 저는 여러 가지 장면들 다 기억나지 않는데 이 영신이란 여자 주인공이 다른 사람과의 길을 가다가 한 여인은 같이 만났던 한 여인이 너무나 외로워하고 너무나 힘들어하는 것들을 보면서 이 영신이라는 친구가 이 영신이라는 친구는 어릴 때에 아버님에 의해서 약혼 정혼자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영신이 혼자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런 생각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뭐냐면 나는 어릴 때 부모님에 의해서긴 하지만 정혼자가 있어서 그렇게 외로움이나 이런 거에 별로 타지 않는데 저 사람은 항상 늘 외로워서 누군가를 찾고 하는구나 라는 그런 아, 그 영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문장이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게 되게 인상 깊었었어요. 아, 누군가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리고 그 사람을 오랫동안 못 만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더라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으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흔들리는 것들을 보면서 아, 나는 당당해질 수 있고 나는 누군가를 사랑하고 있구나라는 걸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이 중학교 일 학년 때 들었었거든요. 그 생각이 아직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 우리는 하나의 관념을 갖고서 이 땅을 살아갈 때 때로는 흔들리고 넘어지고 할 수도 있지만 사랑한다는 것, 그리고 내가 하나의 신념을 갖고 있다는 건 주변의 사람이 흔들릴 때 나는 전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하나 딱 갖고서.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하나의 사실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에도 보면 <clears throat> 그림을 하나 먼저 띄워놨는데 한번 그림 봐봐요. 여기 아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맨 앞에는 어머니가 있는 것 같죠? 어머니인지. 근데 어머니 같아요? 이 그림의 의도는요, 맨 앞에 처음 커 보이는 이분은 할머니예요, 할머니. 그리고 아이를 안고 있는 분은 할아버지예요. 그리고 뒤에 있는 젊은 분들은 이 아이의 엄마 아빠예요. 이 아기는 예수님이에요. 그리고 뒤에 있는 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요셉이죠. 그리고 아이를 안고 있는 할아버지는 누구냐면 시므온이라는 분이에요. 그리고 아이를 바라보며 기뻐하는 할머니는 안나라는 분이에요. 그런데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야기는 뭐냐면요, 이 시므온에겐 하나님께서 계시를 하나 주셨어요. 너는 죽기 전에 이 땅을 구원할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이다.
죽기 전에. 이 연세가 한참이 지났거든요. 보통의 사람들보다 훨씬 더 오래 사셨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계시가 말씀, 말씀하시면서 시므온에게 너는 죽기 전에 꼭 이 땅을 구원할 구원자, 메시아, 그리스도를 만나게 될 것이다. 근데 누가복음 이 장에는 아, 마리아와 요셉이 유대인의 전통을 따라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때 이 시므온이 이 어린 아이 예수님을 보면서 아, 이 아이가 그리스도, 이 땅을 구원할 그리스도구나라는 걸 알게 돼요. 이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이 절에 <clears throat> 주님께서 시므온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그는 주님께서 세우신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할 것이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은 사람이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이 사람은 이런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평생 죽기 전에 꼭 그리스도를 만날 것이다. 내 눈으로 이 땅을 구원할 구원자를 만날 것이다. 이 말 하나 믿고 이 땅을 살아가는 거예요. 안나라는 사람도요. 아, 다른 사람보다 조금 늦게 결혼하긴 했지만 하여튼 결혼하고 칠 년 후에 사별을 하게 돼요. 그리고 평생 과부로 살아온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안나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말씀을 들은 거예요. 이 땅을 구원할 구원자를 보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어린아이를 만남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어찌 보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건 단순하게 생각하면 단순해질 수 있어요. 하지만 복잡하게 생각하면 복잡해질 수도 있죠. 제가 성경을, 성경을 연구하고 공부하고 있는 이유는 이런저런 사람들의 대답과 질문에 대답을 찾기 위해서 하고 있는 것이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많이 알면 좋겠죠. 그러길 바라기도 해요. 그러나 더불어 정말 바라는 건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것으로 밝혀내신 이야기들이 있으면 그것만으로 여러분들이 기뻐하는 삶을, 그리고 그것을 믿음의 근간으로 삼고 여러분의 삶의 신념으로 삼으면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도 여러 말을 했지만 이 여러 말들 속에서 제가 정말 여러분에게 당부하고 여러분이 정말 따랐으면 좋겠는 건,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이 땅에 율법도 주신 것이고요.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 보내주신 것이고 이 땅에 성령도 약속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셔서요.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누리는 그 복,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누리기를 원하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굶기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굶기지 않으세요. 우리를 먹이세요. 그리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세요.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는 그분을 위해 어떻게 살아가야겠습니까? 율법에 여러 가지 말씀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십구 장 이십구 절이 이렇게 또 확장이 되어지던데 무엇이었냐면 우리가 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부분으로 좀 의미를 확장시킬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들을 따를 때에 그 말씀이 우리의 것이 되는 겁니다. 그 말씀이 저 멀리에 있으면 내 귀에 들려오지 않고 내 삶에 습득되어지지 않으면, 내 삶의 태도로, 내 삶의 자세로 변화되어지지 않으면 그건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그냥 성경 책 안에만 있는 것이죠. 성경도 아니고 책 안에만 있는 거예요. 이 땅의 책들 차고 넘칩니다. 당장 저 뒤에도 책들 많잖아요. 저 뒤에 있는 수많은 책들과 같은 거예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습득되어지지 않으면 그건 그냥 저기에 있는 수없이 많은 책들 중에 그냥 하나인 거예요. 근데 그것이 우리의 삶에 와서 우리의 삶에 적용이 되어지면 성경책이 아니고 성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움직이게 하는 강력한 힘이 되어지는 겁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여러분이 뼈저리게 느낄 수 있게, 더불어 그렇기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를, 그 말씀을 어떻게 따라가야 되는가를 고민할 수 있는, 더 바라기는 고민을 넘어서서 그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기도할 때에 여러분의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어느 정도까지 여러분의 것입니까? 그리고 두 번째 기도할 때 주님, 내가 그 말씀을 따라가게 하십시오. 우리 이렇게 잠깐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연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는 그것을 갖고 살아오고 있었습니까? 주님, 이제라도 우리의 것을 갖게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발견할 수 있는 눈과 마음을 우리 안에 허락하여 주시고, 바라기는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의 것을 갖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을 갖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